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SUV 중 새로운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그런 차량으로 한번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가성비가 좋아 새로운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이 차량도 준비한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국산 SUV 중 모하비 차량보다 어마무시한 크기를 가지고 있지만 금액이 훨씬 저렴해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두 번째로는 정말 정숙함도 좋지만 거기에 관리가 쉬운 휘발유 엔진을 탑재를 하고 있고요. 거기에 사륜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세 번째로는 압도적인 크기와 풀옵션을 가지고 있는 이 차량, 저희 효자카에서 전국 최저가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천오백오십만 원, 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이 익스플로러 차량 전면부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리미티드 사더블유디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삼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십삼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너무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SUV 중 가장 인기가 많은 검은색 차량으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고요. 지금 이 검은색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실외관 상태 정말 병적 관리가 된 만큼 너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그 옆으로 지금 헤드램프 보시게 되면 백화 현상도 일절 없고요. 투명도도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옵션이 좋은 만큼 순정 에이치아이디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지금 그릴 보시게 되면 포드사의 멋스러운 이 포드 엠블럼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양 옆으로는 크롬 몰딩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크롬 몰딩 상태 또한 변색되거나 깨진 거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고요. 그 옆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방 감지 센서와 그 아래쪽에는 안개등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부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이십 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기스는 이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 위쪽으로 운전석 앞펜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 미러, 앞문, 그리고 이 포드사만의 정말 고급 옵션인 이렇게 터치식 도어 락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운전석 뒷문, 운전석 뒤엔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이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 키가 백팔십이 넘는 거에도 불구하고 정말 어마무시한 크기를 자랑하고 있고요. SUV 중 정말 좋은 옵션에만 적용이 되는 양쪽 roof rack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 트렁크나 뒷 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그 옆으로 지금 리어 램프 보시게 되면 리어 램프 상태도 변색된 거 하나 없고요. 투명도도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가운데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범퍼 쪽 보시게 되면 후방 감지 센서와 그 아래쪽에는 멋스러운 듀얼 머플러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에만 적용이 되는 전동 트렁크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 보시게 되면 제가 지금 육 대 사 폴딩을 이렇게 해놓은 상태인데 정말 넓은 크기 자랑하고 있고요. 제가 앞전에 왜 새로운 돌풍을 일으켰냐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요즘 대세인 캠핑 차박이 유행인 만큼 정말 실용성도 좋고 정말 넓은 크기를 자랑하고 있어 현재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 뒤쪽으로 지금 옵션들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정말 편리 옵션과 고급 옵션인 이렇게 삼 열 시트도 전동으로 만질 수가 있는데요. 제가 버튼 하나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버튼 하나를 누르게 되면 삼 열 시트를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이렇게 옵션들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이 테두리 쪽만 생활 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정말 이 금액대에 믿기지 못할 만큼 정말 완전한 풀옵션과 실외관 상태도 너무 깨끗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변색되거나 실밥 나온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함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삼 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을 한번 걸어봤는데요. 엔진 시동도 단 한 방에 잘 걸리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만큼 차량 실내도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제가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이 대시보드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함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삼만 천십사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지금 핸들 보시게 되면 이렇게 멋스럽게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가죽 핸들 상태도 변색되거나 뭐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트립 모니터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버튼 잘 적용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블루투스 버튼과 음량 조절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옵션이 좋은 만큼 전동 핸들인 telescopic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키 옵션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디스플레이 옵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포드사만의 장점인 터치식 옵션들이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운전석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조수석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이렇게 터치식으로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소닉 스피커까지 잘 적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주행 모드를 바꿀 수 있는 변경 버튼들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일반 썬루프가 아닌 파노라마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제가 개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를 한번 열었다 닫았다 해봤는데 열릴 때나 닫힐 때 모터 잡음, 레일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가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변색되거나 뭐 찢어짐 하나 없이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고요. 제가 바로 뒷좌석 탑승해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뒷좌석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 SUV 차량답게 이렇게 뒷좌석도 정말 넓은 크기 자랑하고 있고요. 뒷좌석 옵션으로 한번 살펴보자면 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뒷좌석 에어컨 버튼까지 잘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지금 천장 보시게 되면 천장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이 정말 완벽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고요. 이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된 만큼 이렇게 이중 유리로 되어 있어 좀 더 넓은 개방감을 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영상에서 듣는 것과 같이 이 차량 디젤보다 관리가 쉬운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 엔진 소음이나 엔진 잡음 하나 나는 거 없이 정말 완벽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이 익스플로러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리미티드 사더블유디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삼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십삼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너무 잘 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요즘 캠핑 차박 때문에 차가 필요하신 분들, 많은 짐을 실어야 되시는 분들, 사륜이 꼭 필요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이 활용성이 너무 좋은 차량, 저희 효자카에서 전국 최저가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천오백오십만 원, 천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익스플로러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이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